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발제한구역 악법 폐지 연합의 고평석 교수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만은 이번 시간에는 개발제한 악법 폐지 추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시간까지 개발제한구역법이 악법이기 때문에 폐지해야 된다. 헌법 제23조 3항에 위반되어서 정당한 보상을 해야 되는데 정당한 보상하지 않고 지금 묶어서 제한만 하고 있는 이 악법은 폐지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주장을 해왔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그러면 어떻게 폐지를 추진할 것인가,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악법을 폐지해야 되는데 폐지하지 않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요, 이 국정부, 국토부 말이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이 주민들 희생시켜서 싼 땅 말이죠. 이거 희생시켜서 이거 이용해서 이거 강제 수용해서 자기들이 필요할 때마다 풀어서 개발해가지고 땅 장사하고 그리고 돈 잔치하고 싼 땅 이용하기 때문에 3배에서 5배, 10배 차익을 노리고 말이죠. 돈 잔치하고. 정부가, 국토부가 이 짓 해가 되겠습니까? 예? 지방자치단체가 이 짓을 해가 되겠습니까? 그래가지고 하기 위해서 아직까지 폐지하지 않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말이죠. 명분은 도시 확산을 방지하고 환경보호, 그 전부 허구입니다. 허구. 왜입니까? 지금 인구가 소멸되어서 급격히 감소되는 시대에 무슨 지금 그러한 법 목적이 아무 지금 타당성이 없지 않습니까? 50년 전에 정책을 아직도 계속 변화 없이 추진하는 것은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민들은, 토지 소유자 시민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지역별로 연대를 형성해야 됩니다.
서울, 인천, 그리고 경기도, 그리고 대전, 대구, 광주, 울산, 부산, 그리고 창원, 이렇게 해서 5대 수도권과 5대 광역시, 그리고 창원시, 창원권, 이렇게 해서 시민연대를 형성해 가지고 이 무모한 나쁜 정책을, 악법을 그대로 시행하고 있는 국토부 말이죠. 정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게 각성을 촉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단체가, 주민들이, 시민들이 연대를 해서 그래서 투쟁을 해야 되겠죠. 너무 오랫동안 이 악법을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투쟁을 해서라도 이거는 이제 폐지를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각 지역별로 연대를 형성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지금 그 틀을 만들어 놨습니다. 선봉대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네이버의 카페에 소통 창구를 마련했습니다. 또 각 지역별로 시민연대를 결성할 수 있도록 조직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이버의 카페에 들어오셔서 시민연대 결성하시고 또 소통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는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각 지역별로 이미 결성대가 있는 곳은 계속 이제 활동하면 될 것이고, 또 결성되어 있는 지역끼리 연대를 형성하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성이 되지 않는 지역은 다시 결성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카페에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소통하고 조직할 수 있는 구심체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네이버 카페 개발 제한 악법 폐지 연합이라고 하는 카페에 들어오셔서 조직화를 해야 됩니다. 이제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시기 바라고, 그렇게 시민연대가 형성이 되면 이제 개발제한구역 주민들의 그 토지 소유권 실현을 위한 권익 실현, 그리고 공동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사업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동안에 침해당해온 재산권 침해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이고, 또 국토부에 대해서 토지 보상을 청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재산권을 활용하지 못하는 부분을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도 가능할 것이고, 또 국토부에 대해서 전면 해제를 청원하거나 또 국회에 대해서 폐지하는 입법을 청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에 촉구하기 위해서 대통령 직속의 국무조정실 규제개혁위원회 그리고 규제개혁추진단에 청원을 해서 정책을 변경하도록, 이 제도를 폐지하도록 그렇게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래도 안 하면 이제 법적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국토부를 상대로 개발제한구역 그 보상을, 전면 보상을 청구하도록, 전체 토지 소유자에게 다 보상하도록 보상을 청구할 수 있을 것이고, 그것을 행정소송으로 제기를 하고, 그러한 소송을 진행하는 과정에 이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 법률이라 해서 위헌 법률 심판 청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단결이 중요하고 시민의 의견을 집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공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이 시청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